네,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 현지 시간으로 네 시 사십 분 정도 됐어요. 지금 가는 곳은, 어, 무글린 가기 전 이렇게 머너 까머나라는 사원이 있는 근처에서 일단 하루를 자고, 다음날, 어, 무글린 근처에 어디 산 정상 쪽에, 어, 둘러볼 곳이 있다고 그래서 거기를 가보려고 지금 오후에 출발을 했습니다. 아, 생각 같아서는 그냥 쭉 더 그냥 달려서 혼자서 이렇게 쭉 가고 싶지만 이 바이크가 필요한 구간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 구간을 같이 올라가려고. 네. 마이크도 다시 달았고, 문제는 아, 이 마이크도 궁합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지금 미디어 모듈에서는 이게 소리가 아, 육십 이상으로만 달리기만 하면 똑같이 찢어지는 소리가 많이 나더라고요. 음, 그래서 문제입니다. 아, 이게 미디어 모듈을 쓰지 않고 쓸 수 있는 마이크가 과연 사용하면서 미디어 모듈과 같이 사용하면서 쓸 수 있는 마이크를 좀 찾아야 되는데, 아, 이것도 조그만한 게 육만 원씩이나 했었어요. 마이크가. 아, 근데 바람 소리를 떠나서 아, 이게 달리기만 하면 소리가 네, 찢어지더라고요. 어, 오늘도 마찬가지일지 모르겠지만 일단 dead cat까지 씌웠어요. 데드까지, dead cat까지 씌웠고, 헬멧은 이게 좀 더 풍절음이 안 들리는 헬멧을 착용하고, 네, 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양쪽 볼을 이렇게 쭉 누른 느낌이어가지고 말하기가 좀 쉽지가 않네요. 보통 이 차들이 되게, 어, 운전을 되게 거칠게 하는데, 어, 짐을 많이 싣고 있어서 그런가 이 차가 로컬, 로컬 버스인가? Tourist가 안 써 있는 거 보니까, 음, 그래서 천천히 달리나 봅니다. 이 앞에 있는 차 하이스, 하이스라고 합니다. 하이스.
어, 요즘 날씨가 좋지 않아요. <laughs> 되게 뿌옇게 안개만 껴가지고 트레킹을 가면 되게 잘 보인다고 영상은 나오는데, 히말라야를 이제는 보려면 높은 산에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날씨가. 해질 시간이 다가오네요. 네팔의 저 호른 소리는 참 언제 들어도 경쾌해요. <laughs> 아, 뭐가 이렇게 많이 서 있냐? 음, 가네. 큰 차들은 한번 섰다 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근데 왜, 왜 서 있었던 거지? 음, 이해할 수 없네. <laughs> 일단 속도를 육십까지만, 팔십? 팔십까지 내도 괜찮긴 한데 소리가 깨끗하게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어, 저의 바람이지만, 전에는 포카라 갈 때 어디 중간에 쉬거나 밥 먹을 때 말고는 거의 안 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을이 한정돼 있어요. 근데 이번 것처럼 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볼 일이 있으면 같이 그, 그 마을에서, 지역에서 좀 쉬면 마을 이름도 생각이 나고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지나다니면서 휙휙 지나다니면서 마을 이름 맨날 지나치니까 길은 아는데 이름을 몰라요.
전에도 포카라 갈 때는 이 길을 가서 치투안을 갈 것이냐, 뭐 포카라 쪽으로 갈 것이냐, 그 지역 무글링까지 쭉 가는 길이니까. 어, 여기 팀들은 음, 치투안 간다고 들었어요. 치투안 간다고 들었고, 저는 음, 거기까지 안 가고 중간에 아침 오전에 볼일 다 보면 다시 카트만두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똑같은 차네. 색깔만 다르고. 그래요. 추월하려면 저렇게 해야 돼요. 바짝. 어허. 뒤에서, 뒤에서 보면 되게 불안불안한데. 뭔 버자리라고 써있는데 못 읽었네. 아유, 그 뒤에 큰 트럭 안 오니까 그냥 좀 타겠네. 브레이크를 많이 밟네. 근데 여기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포장, 포장 공사. 아직도, 아직도 포장 공사 하나? 아니구나. 차가 서 있는 거구나. 그냥. 그래요. 여기 예전에 포장한다고 했네요. 어, 깨끗하네. 여기만 했네, 여기만. 예, 팔십. 팔십까지 올리고, 아, 따라왔어요. 저게 양보를 해줘야 되는데 양보를 안 해주니까 둘 다 못 가잖아. 아이, 둘 다 쫄보요? <laughs> 아이, 추월 타이밍 너무 안 좋아. 아. <laughs> 어, 태양이 되게 크게 보이는데 눈으로 볼 땐. 일몰입니다. 일몰. 어떻게 보이려나 모르겠네. 어쩌, 어, 되고 있다. 되고 있다. 확실히 건기라서 강에 물이 많이 없네요. 어디쯤 만나요? 카트만두에서 어, 오십사 킬로미터 껄렁끼, 음, 껄렁끼부터 여기까지 오십사 킬로미터. 아, 앞차 놓쳤다. 빨리 가야 되는데. 위험해, 위험해. 음, 안 돼, 안 돼. <laughs> 아, 왜 줄타기를 하냐, 이렇게.
다섯 시 학교가 늦게 끝나나? <laughs> 소리, 아, 소리 경쾌.
생선 말린 거 이렇게 튀김, 생선 튀김하고 감자튀김, 새우튀김, 쌀 이렇게 파는, 이렇게 팔아요. 이렇게 가게에서. 반딧불 입구, 입구입니다.